안녕하세요. 꽃이다공방입니다. 오늘은 우유분과 그림분 업로드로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업로드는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그림분, 우유분 친구들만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림분은 그림분끼리, 우유분은 우유분끼리 세팅을 했고요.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는 우유분, 십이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그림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업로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화분 있으시면 문자로 번호를 보내주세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우유분이 두 개 세트고요. 여기 보시면 두 개 사이즈는 거의 동일해요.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사이즈 잴게요. 자, 사이즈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입구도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일 번 요렇게 장미 화분 두 개 세트 만 사천 원입니다. 아이보리빛이고 자세히 보면은 저희가 이게 백자흙을 사용했는데 백자흙에 들어간 흙의 성분들이 여기 점점점점 보여요. 검정색으로 점점점점 보이는데 요거는 그냥 자연스러운 흑색이고요. 자, 요렇게 장미 두 개 세트고요. 자, 세트 만 사천 원입니다. 저 일 번은 요렇게 소개드리고요. 이 번부터 십일 번까지 계속 우유분이라서 사이즈만 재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이 번도 우유분이고요. 바로 사이즈 잴게요. 자, 요것도 칠 센티미터 조금 넘고요. 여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칠 센티미터. 자, 여기 조금 더 작은 거, 조금 더 큰 거 두 개 세트 구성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은 삼 번입니다. 삼 번도 첫 번째 화분이 조금 더 크고 두 번째 화분이 조금 작은 세트 만 사천 원이고요. 높이는 거의 동일해요. 칠 센티미터. 입구 구 센티미터 좀 넘고요. 여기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두 개 세트 구성 만 사천 원입니다. 사 번도 금액 동일하게 만 사천 원 세트고요. 사이즈 볼게요. 자, 높이 동일하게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자, 요렇게 세트 구성 만 사천 원이고요. 꽃이다공방 우유분, 그림분 백 퍼센트 수작업이고요. 저희가 하나씩 전부 손으로 만들기 때문에 사이즈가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요. 그래도 비슷한 사이즈끼리 묶어서 세트 한번 구성해 보았습니다. 사 번도 만 사천 원. 다음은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만 육천 원 세트고요. 첫 번째 화분 사이즈 좀 있어요. 자, 높이는 둘 다 칠 점 오 센티미터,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얘가 조금 입구가 넓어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이 친구들 오 번은 만 육천 원 세트입니다. 자, 첫 번째 화분 보시면 여기 꽃에 노란색에 핑크 색깔 점이 살짝 있어요. 요런 거는 저희가 이거 제작하는 과정 특성상 색깔 흙을 사용하기 때문에 색깔 흙 가루가 조금씩 날려서 붙는 거라서 하자는 아니에요. 요렇게 이거 확인하고 구매해주세요. 아, 만 육천 원 세트입니다. 다음은 육 번입니다. 육 번은 귀여운 카라꽃이 두 개 붙어 있고요. 세트가 만 삼천 원입니다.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육 번 만 삼천 원입니다. 다음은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세 개가 세트고요. 보라색 카라꽃 두 개에 장미꽃 세트입니다. 세트가 이만 원입니다. 자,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육 점 오, 칠 점 오, 칠 센티미터. 자, 거의 비슷비슷한 사이즈들 사각 화분 세 개 세트 이만 원입니다. 다음은 팔 번입니다. 팔 번도 고만고만한 사이즈들 사각분 세 개 세트 이만 원이고요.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칠 점 오, 팔 점 오. 자, 요 정도 되는 세트 구성입니다. 팔 번도 여기 보시면 어, 주황색 꽃에 푸른색 가루가 한두 개씩 있죠. 요것도 제작 과정에서 발생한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 부분은 하자는 아니고요. 여기 이렇게 조금씩 다른 색깔이 날아서 붙었을 수 있어요. 자, 요거 확인하고 구매해주세요. 다음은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작은 화분, 큰 화분 두 개 세트 만 삼천 원이고요. 첫 번째 화분이 작아요. 자, 육 점 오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렇게 세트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어, 사실 저희가 이거 사용, 만들 때 사용하는 것이, 어, 저희가 직접 만든 색깔 흙인데요. 색깔 흙이라는 게 색, 흙에다가 색 안료라는 걸 섞어서 만드는 거예요. 그 만드는 과정부터 직접 하고 있는데 요 색 흙이 굉장히 단가가 높아요. 왜냐면 이렇게 색을 진하게 내려면 그 안료라는 가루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그 가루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래서 만들어진 색흙도 이제 도제상 같은 데 들어가 보면 굉장히 단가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저렴한 화분 라인으로 만들 수 있는 재료는 아니었는데 저희가 요거는 진짜 그냥 구색으로 서비스 상품으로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단가를 최선을 다해 낮춰놓은 친구들이고요. 요것도 사실 뭐 육천 원, 칠천 원 하는 건데 저희가 굉장히 정말 저렴하게 받고 있다는 점. 자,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날린 흙가루들은 저희가 다 감안해서 가격을 책정하고 있기 때문에 하자로 들어가지 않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확인 한번 하고 구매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미니 사각분 두 개 세트 만 삼천 원이고요. 자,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도 칠 센티미터, 여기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사이즈 거의 비슷해요. 두 개 세트 만 삼천 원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요거는 단품이고요. 요거 좀 사이즈가 있어서 단품 만 천 원입니다. 높이는 구 센티미터, 입구는 거의 십 센티미터가 다 되죠. 요거 사이즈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단품으로 구성했고요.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색흙, 색흙 사용한 거고요. 여기 보시면 백자토 요런 검정색 알갱이들 올라와 있어요. 우유분은 다 이런 스타일이고요. 왜냐면 이게 흙의 자연스러운 색감이 그대로 올라와서 그래요. 자, 요렇게 단품 만 천 원입니다. 십이 번부터는 그림분입니다. 자, 그림분도 저희가 같은 백자 흙에다가 그림 홈을 파내서, 어, 색칠을 하고 흙유를 담궈서 닦아내는 작업까지 마친 친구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디테일은 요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흙을 파낸 자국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자, 색감은 요렇게 진하게 입혀져 있는 화분입니다. 역시나 백자토고요. 이런 쪼졸쪼졸한 점들은 흙에서 올라온 점이에요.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두 개 세트 십이 번 만 사천 원입니다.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여기도 칠 센티미터, 만 사천 원 화분 두 개입니다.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 두 개 세트 만 삼천 원이고요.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입구 칠 센티미터, 여긴 육 점 오 센티미터. 자, 두 개 세트 만 삼천 원입니다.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자, 이 친구들 두 개 세트 만 사천 원이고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자, 작은 거랑 같이 엮어서 세트가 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은 십오 번입니다. 자, 십오 번은 만 오천 원이고요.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둘 다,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자, 두 개 세트로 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십육 번입니다. 자, 십육 번은 두 개 세트 만 삼천 원이고요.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얘가 조금 좁은 친구예요. 자, 두 개 세트 만 삼천 원입니다. 다음은 십칠 번입니다. 자, 십칠 번은 두 개 세트 만 육천 원이고요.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자, 두 개 세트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십팔 번입니다. 여기는 조금 작은 친구들 세트 구성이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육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자, 미니미 세트 만 이천 원입니다. 다음은 십구 번입니다. 귀여운 알록달록 꽃이 그려져 있는 화분이고요. 세트가 만 사천 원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자, 얘가 조금 작은 화분이에요. 두 개 세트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세트 이십 번이고요. 자, 이 친구들은 세트가 만 사천 원입니다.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입구 팔 센티미터, 여기는 칠 센티미터. 다만 얘가 조금 더 작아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입구가 작고 좀 더 널찍합니다. 자, 두 개 세트 만 사천 원이고요. 오늘 그린분하고 우유분이 요렇게 총 이십 세트로 업로드 마무리입니다. 자, 오늘도 마음에 드시는 화분 번호 제 핸드폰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제가 화면 상단에 번호 띄워놓을 건데 문자 보낼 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번에 저희 강아지 다월분 업로드 때도 어, 핸드폰 번호를 잘못 입력하셔서 구매를 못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제 번호 한 번만 더 확인해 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 번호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늘 여섯 시에 업로드를 해서 그날, 어, 당일 자정까지 주문을 받았었는데요. 어, 이번에는 저희가 평일이기도 하고 평일에 직장인이신 분들은 여섯 시 업로드 보기가 도저히 너무 어렵다고 하셔서 이번에는 한 여덟 시쯤 아마도 업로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문은 다음날 낮 열두 시까지 받을 거고요. 어, 제가 다음날 열두 시까지 받는다고 해서 그때까지 화분이 남아있다는 소리가 아니라 품절이 되면 당연히 훨씬 일찍 마무리가 되겠지만 만약 화분이 한 세트라도 남아있다면 다음날 낮까지만, 낮 열두 시까지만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품절되면 제가 이제 영상 제목을 바꿀 거예요. 마감되었다고. 그거 한 번만 확인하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의 업로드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